그렇지. 가운데도. 자, 팔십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선생님이 단계적으로 십씩 올릴 거야. 알겠죠? 시작. 도, 레, 미. 박자 잘 맞추고. 아주 좋아요. 이제 팔 물음표 진행. 빨라지지 않게. 자, 빠르게 십을 올려볼게. 솔의 자리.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아주 깨끗해요. 와우. 양손. 아, 한 옥타브 더 올려서 이제 백으로까지 가볼게. 백까지 갈 수 있을래? 나 처음 해보는 건데. 진짜 도전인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우. 여기서 잘할 수 있을까? 와우. 양손 준비. <laughs> 다시 마지막만 다시 가볼게. 괜찮아. 너무 잘했어. 딴딴딴딴딴딴딴딴. 하나, 둘, 시작. 딴딴딴딴딴딴딴. 들어주기 잘해봐. 딴딴딴딴. 마지막만. 둘, 셋, 넷. 양손 만단단단. 들어주기 똑같이 해봐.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Good job. 잘했어. 오케이. 와우. 백까지는 선생님 처음 해본 건데. 이야, 백까지도 따라온다. 그냥.
이백은 했잖아요, 언제.
어?
어제 이백 했잖아요.
언제 이백까지 했었어?
네.
우와, <laughs> 선생님 생각 안 나는데 이백까지도 했었나?
네.
우와, 그랬나? 이백으로.
이공 했을 때요.
이 권 했을 때 이백도 했어? 와, 멋지네. 자, 양손에, 현우야, 양손가락 할 때 양손에 운지가 틀렸던 거는 손가락이 어디 균형이 무너져서 그래. 알겠지?
네.
그러니까 손가락에 힘을 다 끝까지 다 할 동안 양손을 똑같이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뭐 또 할 거야? <laughs> 자, 사박 솔의 자리. 솔의 자리 준비 셋, 넷. 자, 금 또박또박. 자, 손가락 깨끗하게, 음의 차단 깨끗하게.
빰, 빰, 빠, 빠, 빠. 하나, 둘, 충분한 손가락. 둘, 하나, 둘. 어이구, 잘했네. 와우. 어휴, 잘했어. 옳지.